24년 3월 모의고사 우리 고2 18, 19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18, 19는 우리 간단하게 내용만 좀 보고 넘어갈게요. 우선은 처음 문장에는 지금 누구누구에게 그린빌 공예가 여러분께 라고 하면서 편지글이 시작이 되고요. For the 해서 지금 전명구 나와 있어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Annual Craft Fair, Craft Fair 하면은 공예품 박람회야. 그러니까 이제 매년 공예품 박람회를 여기서 진행을 하나 보죠. 지금 5월 25일 1시부터 6시까지 열리는 연례 공예품 박람회를 위해서 그린빌 커뮤니티 센터는요. 커뮤니티 센터, 주민센터 정도 되겠죠. is providing 제공합니다. 무엇을요? 부스 공간을 제공할 예정이래. 그러면서 to부정사 앞에 있는 얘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나와 있어요. To rent as in previous year. 그래서 이 작년 몇 년간처럼, 지난 몇 년간처럼 대여할 부스 공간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To reserve your space. Reserve 하면은 예약하는 거죠. 당신의 공간을 예약하기 위해서요. Please visit 명령문 들어가고 있어요. 우리 웹사이트를 좀 방문하세요. 그리고 complete 명령문 1번, 2번 완성하세요. 무엇을요? Registration form 하면 등록 신청서죠. 등록 신청서 좀 작성하세요. 언제까지? 4월 20일까지. Rental fee $50 얘기하고 있고요. All the money 주어 will receive from rental fee 해서 괄호 묶어서 receive의 목적어 빠져 있죠? 여기 목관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렇지. 지금 주어가 money야. All the money 셀 수 없으니까 단수 명사 들어가고 있고요. 단수 동사 goes to support. 이 돈은 다 어디로 갈 거냐? Upcoming activities, upcoming. 그쵸? 나중에 있을, 연이어 있을 그러한 연중 활동들을 위해 지원하는 데 쓸 거다라고 하고 있고요. Expect 동사 오형식으로 쓰였죠. 모든 공간은요, to 부정사, to be fully booked에서 to 부정사가 수동으로 지금 들어갔습니다. 곧 예약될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Don't get left out 해서 지금 leave out 하면은 뭐 생략하다, 빼다 라는 뜻으로 쓰이죠. 그래서 지금 get동사 다음에 pp 형태 나오면서 수동으로 지금 들어가고요. 놓치지 마세요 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나오면서 놓치지 마라. leave out은 원래는 그죠? 빼다, 생략하다 이런 뜻이었는데 여기서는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fair에서 보기를 희망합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19번도 보겠습니다. 19번은 사라가 지역 미술대회에서 1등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의 정체성을 확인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사라가 콤마가 동격으로 나와 있죠. Young artist래. With a love for painting. Painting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젊은 예술가인 사라는요. Entered the local art contest에서 지역 미술 대회에 참가를 했대. As she looked at the amazing artwork made by others. 이렇게 지금 우선은 부사절 가로 묶어 보시고요. 뭐뭐 하면서로 해석돼, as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이 amazing에서 현재 분사, 얘는 감정 분사죠. 감정을 느끼는 거야, 유발하는 거야, 감정을 유발한다. 그래서 여기서는 현재 분사가 뒤에 있는 artwork 꾸며주고 있고요. 다시 한번 made는 PP 형태로, 다시 한번 artwork를 뒤에서 여기서는 PP 형태로 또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의해서 그려진 예술 작품, 놀라운 예술 작품들을 보면서 사라 어땠어? 자신감이 완전 하락, 자동사로 쓰였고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그녀는 조용히 생각을 했어요. 뭐라고 생각했냐면 I might not win an award. 에서 나는 상을 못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win이 이렇게 타동사로 쓰이면 얘는 상을 받다, 얻다라는 뜻이야. 상을 받을 수 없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죠. The moment of judgment. 그래서 어떤 순간이 이제 오고 있어? 어떤 발표의 순간. 그 심사의 어떤 순간이 왔고요. 그리고 the judges. 누구야? 심사위원들이죠. Begin 동사는 to부정사하고 동명사 둘 다 목적어로 가능하죠. announcing도 괜찮고 to announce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one by one 하니까 차례로 차례로 한 명씩 한 명씩 뭐를 발표하기 시작했다? 수상자들을 발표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서 it wasn't until the end that she heard her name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 문장을 우리가 강조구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원래는 어떤 문장이었을까? 그죠? 그녀는 did not 뭐 했다? 그치, hear. 강조하기 전에는 hear her name Until the end. 요게 강조 구문이었어. 아, 요게 원래 문장이었어. 근데 사실은 이 until the end를 뭐 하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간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부정어를 어디다 붙여준 거야? 그렇지. It wasn't. wasn't에다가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 문장을 해석하면은 끝까지 가서 갈 때까지는 자신의 이름을 듣지 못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에 가서야 자기 이름을 불렀다라는 문장이 됩니다. 근데 얘를 만약에 not until을 강조하려고 not until을 문장 앞으로 만약에 빼면 얘는 지금 강조 구문이 되면서 부정어 도치 구문이 됩니다. 어떻게 쓰냐? The end를 그대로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until the end는 도치가 되지 않고 주절에서 도치가 되기 때문에 조동사 여기서 도치가 됩니다. 조동사, 그쵸? 의문문 만들 때 우리 did 필요하죠. 주어, 동사 원형 순으로 도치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얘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시험에도 내실 수가 있습니다. Not until을 강조하기 위해서 문두로 빼면 뭐가 일어난다? 이렇게 도치가 일어난다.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 그지? 마지막이 되어서야 사라는 자신의 이름을 들었다. 그래서 Head of Judges 하면은 심사위원장이거든요. 심사위원장이요. 들었어요. 아니지, 말했어요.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You won first prize. We love the uniqueness of your work. 해서 뭐를, 그지? 자신의 작품의 독창성에 반했어요. 라고 하면서 심사위원장이 극찬을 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Sarah was overcome. 지금 보면이 overcome이라는 동사 자체가 압도하다인데 얘는 지금 수동으로 쓰여서 압도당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압도당했다라는 거는 결국 be overcome pp 형태 써서 어쩔 줄을 몰랐다라는 뜻으로도 의역할 수 있고요. 기쁨에 어쩔 줄을 몰랐고요. She couldn't stop smiling. 미소를 멈출 수가 없었고요. 이러한 경험은 mean more than just winning. 뭔가 단순한 우승 이상의 뭐뭐 이상의 우승 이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요. 이것은 앞에 있는 this experience야. 이러한 경험은 Confirmed 뭐를 확인해 준 거예요. 그녀의 정체성을, 화가인 그 사라의 정체성을 확인해 준 겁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이건 원래 심경이었잖아. 처음에는 되게 이제 풀이 죽어 있었어. discourage 하고 있었는데 discourage 지금 1등 했죠. 그래서 이렇게 감정 변화까지 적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